어, 저희가 좀 부담되는 것도 많이 있었고 준비 과정이 조금 어, 많이 바빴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저희 멤버들과 스태프분들과 함께 열심히 준비했어서 어, 지금 보여드리는 동안에는 마음 편하게 주- 보여드릴 수 있었던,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고 어, 하고 있으니까 기쁘네요. 이렇게.
아니 근데 강민 씨 방금 전에 그렇게 강렬한 무대를 선보이고 어떻게 이렇게 숨이 안 차요?
네.
괜찮아요?
아까 차가지고.
아, 지금 아까 찼어요.
네.
지금 괜찮아요.
네. 네, 이제 좀 괜찮습니다.
네. 막내 강민 씨가 올해 성인이 됐습니다. 아, 축하드려요.
아,
예. 그리고 첫 정규 앨범까지 공개를 하면서 아주 특별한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하게 된 것 같은데 뭐 남다른 기분이라든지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막내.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어, 이제 스무 살이 됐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활동을 시작해서 이제 스무 살이 됐는데 어, 그래서 그런지 저희, 저를 지금까지 봐오신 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 저의 스무 살에 대한 기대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저도 어, 팬분들과 마찬가지로 제 스무 살을 조금 더 어, 빛나게 보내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이천이십이 년 열심히 활동해서 베리베리로서 또 강민으로서 빛나는 활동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화술도 는 것 같아요.
네, 어른스러워졌어요.
<laughs> 네. 그렇죠?
어른스러워졌어요. 네.
아, 힘들었습니다.
아니 우리 강민 씨가 성인이 되면서 가장 뿌듯해하는 분들은 우리 멤버들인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예.
네.
아, 너무 보기 좋습니다.